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은혜를 나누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주일입니다. 주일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함께 읽고 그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같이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거룩한 주일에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삼, 십일 장부터 십삼 장의 말씀, 특히 그 중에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가 믿음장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 그 믿음이 무엇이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에게 확신의 표현인 것입니다. 내가 어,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표현인 겁니다. 내가 다른 것을 바라지 않고 오직 진리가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고백이 믿음인 거예요.
많은 이들이 전도할 때, 전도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다른 종교들과 뭐가 다른 거냐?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내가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이 계신 것이 내가 이해가 되면 하나님을 나도 믿겠다. 그런데 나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는다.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사실 틀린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사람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은 언제나 변화의 그런, 어, 의지가 있습니다. 변화의 그런 그 가능성을 늘 가지고 있죠. 이건 뭐 가능성이 아닙니다. 나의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변하는 것을 우리는 늘 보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은 사람을 잘 믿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던 약속이든지 자기의 상황이 바뀔 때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삶에 매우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의 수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에요. 세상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냐? 내가 눈으로 보지도 않고 내가 갖지도 않았는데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내가 이해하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이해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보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믿으니까, 내가 고백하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들을 내가 보게 되고 알게 되고 그 뜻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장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봐라, 우리 믿음의 모든, 어, 조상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봐라. 그들은 자기가 무엇을 보고 받고 하나님을 따른 것이 아니다.
믿음은 무엇인지 모르지만 한 걸음 나아갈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다. 결국은 믿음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이 땅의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이 땅의 수많은 어, 금은 보화입니까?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도 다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가질 수 있는 것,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땅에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할 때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돈을 갖고 죽던가요? 명예를 갖고 죽던가요? 아니죠. 그 욕심을 가지고 죽던가요? 아니에요. 죽으면 다 내려놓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수없이 가지고 있는 이 수많은 금은 보화도 죽으면 다 다른 사람의 것으로 그 명예가 바뀌어지잖아요. 상속이 되고 또 어, 어디로 가고 하잖아요. 명예도 그 사람이 죽으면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권력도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질 수 있는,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님은 그걸 약속하신 것이 아니죠. 무엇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까? 이 세상의 것은 다 놓고 가지만 그 뒤에 하나님의 나라, 이 세상에 내가 가지고 있던 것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않고 더 풍요롭고 아름답고 황홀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에 시간을 써야 하고 신경을 써야 하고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음, 시기와 질투를 당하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나라, 근심과 걱정이 없는 나라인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바라보고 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권면하시는 게 믿음이에요. 나의 약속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수많은 조상들이 그 증거를 어떻게 했다고요? 보았고 또 우리에게 그러한 증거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수많은 증인, 예수 그리스도로 그 안에 참 기쁨의 삶을 살았던 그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고 이 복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은 이것은요, 무엇 때문입니까? 내 옆에 있는 구름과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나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증거하는 것의 열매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그 수많은 구름과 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증거하는 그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이기에 나도 또 다른 이의 그 증거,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나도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의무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십삼 장에 넘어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준 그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을 바라보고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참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길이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관심을 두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가지려고 알려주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귀찮아하는 것이죠. 그러나 귀찮아한들 내가 증인이 되는 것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나 또한 그랬고 우리 또한 그랬고 그랬던 우리가 그들의 수고로움의 열매가 되었기에 우리의 수고로움에 또 다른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어, 소망하며 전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히브리 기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조가 있고 증인이 있고 이제 내가 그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그 신앙의 아름다운 권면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데요. 예배의 자리에서 이런 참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충만한 은혜와 새 힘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모든 시간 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증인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일어납시다. 달려갑시다. 힘차게 힘차게 달려갑시다. 아름다운 열매를 가득가득 맺읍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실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어 한 주의 삶을 달려갈 때 우리가 이 세상에 눈을 두지 않고 지난날의 나의 시간에 눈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게 하시며 또 믿음의 수많은 선조들이 달려가며 뿌렸던 그 씨앗의 길을 우리도 달려가며 증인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에 참 기쁨이 있게 하시고 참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 어둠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계속해서 알려주고 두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에 하나님 사랑하는 이들이 힘을 잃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사랑하는 이들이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시며 어디서나 존경과 존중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주 안에 평안과 화목함이 있게 하시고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풍요로움이 있는 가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름다운 가정이 기도하는 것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가정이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지켜주시고 하는 일에 하나님의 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증인으로 풍성한 열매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행복하시고요. 주의 기쁨이 가득한 예배의 자리에 은혜 충만하시고 또 부족한 종과 언덕 위의 교회, 이 귀한 사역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도록 이 시대의 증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사역이 되도록 많은 응원과 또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어, 귀한 장병들을 섬기고 있는데, 어, 이 장병들에게 맛있는 간식 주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귀한 손길로 함께 해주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